운동할 때마다 옆에서 코치가 같이 달려준다면 어떨까요? 메타가 오클리와 손잡고 AI 스포츠 스마트 글래스 오클리 메타 뱅가드를 공개했습니다. 가격은 499달러, 우리 돈 약 70만원대인데요. 달리기나 자전거를 탈 때 이 안경이 실시간으로 심박수, 페이스, 거리 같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페이스 괜찮아? 라고 물으면 AI가 바로 답해줍니다. 게다가 운동 중 하이라이트 장면은 자동으로 영상 클립으로 저장. Strava 같은 앱과도 연동돼서 데이터 분석이 훨씬 쉬워집니다. 방수 방지는 기본, 배터리도 최대 9시간 사용 가능해서 장거리 운동에도 문제 없어요. 정식 출시일은 10월 21일, 미국, 유럽, 호주 등에서 먼저 판매되고 아쉽게도 한국은 아직 출시 계획이 없습니다. 스마트워치를 넘어 안경 하나로 코치와 데이터를 동시에, 운동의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AI 뉴스 한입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